열려 있으면 이제 히터가 따뜻하지 않고 닫혀 있으면 엔진 온도가 높아서 overheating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겨울철 되면 부동액과 냉각 관련 부품에 대해서 점검하고 관리해야 될 부분들이 있죠. 특히 부동액 같은 경우는 단기 부동액과 장기 부동액이 있어요. 단기 부동액 같은 경우는 보통 2년에 4만 킬로, 장기 부동액 같은 경우는 5년에 10만 킬로에 한 번 정도 교환합니다. 2015년 이후에 나온 차들은 대부분의 장기 부동액이에요. 그래서 5년에 10만 킬로 한 번만 교환하면 되는데, 그 전에 나왔던 차거나 아니면 중간에 자동차를 수리해서 어떤 부동액을 교환하느냐가 중요하죠. 만약에 단기 부동액과 장기 부동액에서 그 기간이 지나게 되면 녹이 발생하거나 냉각계통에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동파 현상까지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부동액과 관련된 거는 우리가 긴밀하게 잘 점검하고 비중을 재봐야 되는 겁니다. 또 하나가 뭐냐면 엔진의 안에 들어있는 냉각수가 빨리 데펴서 엔진을 워밍업하는 시간을 단축시키는 것이 서모스탯인데, 서모스탯이 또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밸브가 고무 재질이 들어가 있는 것도 있고 그냥 그 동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, 고무 재질로 들어가 있는 부품 같은 경우는 보통 8만 킬로나 10만 킬로 한번 교환해 줘야 돼요. 만약에 이때 교환 안 해주게 되면 열려 있으면 이제 히터가 따뜻하지 않고 닫혀 있으면 엔진 온도가 높아서 overheating 할 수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. 그래서 한번 좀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라지레다 같은 경우는 보통 뭐 터지지 않으면 이제 오래 쓸 수 있는데, 위에하고 아래는 대부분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러다면 접혀 있는 그 체결 부위가 시간이 지나면서 누유되는 게 많아요. 그러다 보니까 부동액이 차근차근 없어져서 냉각계통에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부동액이 샜나 안 샜나 점검하고요. 또 히터 호스라든가 라지레다의 호스 같은 경우 보통 고무 재질이기 때문에 5년에 한 번씩 교환해 줘야 돼요. 그 다음에 밴드가 유격이 생겨서 부동액이 셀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조여줘야 돼요. 그래서 그런 걸 만약에 안 해주게 되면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결국 냉각의 시스템을 전부 교체하는 일까지 발생될 수 있기 때문에 겨울철 부동액 점검, 서모스탯 점검, 라지레다 점검, 히터 호스라든가 물호스 같은 거는 꼭 점검해 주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.